얘기하시면 돼요. 이번에 그 수상하셨는데 그 어떤 부문에서 공모전에서 그 어떤 기술을 제출을 하셨고 그게 발탁이 되셨는지 짤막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우리 포스터 부분으로 CCS라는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에 대해서 수상을 했었는데요.
아, CCS요? 예, 예.
네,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이라는 건 공장에서 나오는 매연 같은 거를 이제 포집하고 응축한 뒤 이제 따로 이제 수송을 해서 그거를 뭐 천연 재료로 만들거나 플라스틱이나 비닐을 만드는 기술인데요.
음,
네, 매우 지구에 힘이 되는 기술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그러면은 학교는 어느 학교 다니세요?
수소전기공업고등학교를 재학 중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거기도 전공이 또 세분화돼 있나요?
네.
아, 그럼 어떤 전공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에너지과인데요.
전기에너지.
네.
아, 전기에너지인데 평소에 그런 CCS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좀 있었죠, 이제.
아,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시면 향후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네. 저 같은 이제 두산중공업 쪽에 들어가서 네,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그 이제 그 이미 취업이 결정이 된 상태인가요?
그거 아니고 이제 곧 학교가 두산반이라고 있는데요.
아, 두산반.
거기 들어가서 이제 두산중공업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아, 예. 두산중공업에서는 여러 가지 또 친환경 기술이 있는데 그 중에서는 어떤 부분이 제일 끌리세요?
네. 저는 이제 해수 담수화 부분에서 네, 많이 끌리는데요.
해수 담수화 부분. 아,
이게 두산중공업 본사가 창원시에 있는데 그쪽에서도 이제 해수 담수화 플랜트가 이제 후진국에서도 많이 쓰이는 기술이고 이제 나중에 우리 좀 더 기술이 발전된다면 상용화 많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죠. 그 저희들 일반인들도 그런 기술은 이제 들어서 알고 있고 광고에도 나오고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은데 혹시 그 대학에는 진학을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네. 사실 우리 학교가 마이스터고라 해서 대학교를 안 가고 바로 취업으로 가는 형식의 고등학교라서 대학교는 이제 취업하고 나서 필요하다 싶으면 그쪽 전공으로 네, 가려고 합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그렇죠. 아, 예. 참 좋습니다. 미래에 그 일단 기업에서 이제 일도 하시고 또 그렇게 하면서 또 궁극적으로 뭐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기술 평가 원장 하실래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산중공에 가면 아무리 전기 에너지과도 용접 부분이라든지 기술직 부분으로 많이 가게 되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용접 기능사를 따서 기사로 올라가서 용접 기술사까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국제사에 나가면 국제기술사 자격증까지 따서 한번 세계에서 용접으로 1등을 하는 네, 그런 기술사가 되고 싶습니다.
음, 네. 아, 용접으로요? 아, 예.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